안녕하세요. 김정민의 왕초보 전술교본 마지막 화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인 빌드 오더를 소개해드릴 저는 김정민이고요. 이번 화는 프로토스 종족의 빌드 오더 및 각 종족별 상대법의 주요 포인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스는 유닛이 비싼 만큼 많이 모였을 때 시너지가 남다른 종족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초보분들에게 가장 어울리는 종족이 프로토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프로토스 하시면 이 하드코어 zealot rush, 이 재미 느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프로토스의 가장 기본적인 빌드 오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프로토스 대 저그는 대표적으로 힘든 상성의 종족전입니다. 실제 프로 경기에서도 프로토스들은 매번 중요한 순간에 저그에 패배해 좌절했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연구가 이루어진 끝에 대저그전 상대로 가장 무난하다고 평가받는 빌드 오더가 바로 이 포지 더블 넥서스 빌드입니다. 포지 더블넥의 핵심은 초반 저글링의 난입을 건물과 포토캐논의 배치로 방어하고 안정적으로 확장을 가져간 뒤에 커세어나 다크템플러 같은 높은 등급의 유닛을 통해 저그를 견제하는 플레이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가장 주의할 시점은 첫 번째 포토캐논이 지어지면서 앞마당 넥서스가 지어질 때인데요. 이 순간이 빠르게 난입하는 저글링을 대처하기 가장 어려운 타이밍이라 끊임없이 적의 동태를 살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첫 커세어가 등장한 시점인데요. 이 첫 커세어가 적의 스컬지에 의해서 폭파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커세어를 모아 적의 오버로드를 괴롭힌다면 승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프로토스와 테란은 드라군과 탱크의 싸움입니다. 전반적인 힘싸움에서 프로토스가 테란보다 유리한 점이 조금 있어서 한 템포 빠른 주도권을 가지고 있으니 자신감 있게 플레이해도 괜찮습니다. 테란의 입장에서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된 초반 드라군은 너무나도 무서운 존재입니다. 탱크가 나오는 타이밍보다 사업된 드라군이 나오는 타이밍이 훨씬 빠르고, 특히 멀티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탱크의 지원 사격이 필수적이다 보니 이 점을 역이용해 프로토스는 빠른 멀티를 가져갈 여유가 있는 종족이죠. 로보틱스를 빠르게 올려 옵저버를 통해 상대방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바로 게이트웨이 숫자를 늘려 빠른 멀티를 통해 얻은 많은 자원을 바탕으로 물량을 생산해낸다면 테란보다 훨씬 빠르게 주력 부대를 갖출 수 있습니다. 이후 리버나 캐리어, 아비터 등의 고급 유닛들로 테란보다 한 발짝 먼저 테크 트리를 올리게 되면 주력 부대의 우위를 바탕으로 쉽게 전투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테란은 참고 버티며 이백의 인구를 탱크와 벌처를 모두 모아서 진출하려고 할 텐데요. 이때 더 상위 등급의 고급 유닛들로 이 탱크와 벌처를 모두 잡아먹는 플레이가 승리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대결에서 핵심 유닛은 드라군입니다. 기본적으로 드라군의 숫자를 쌓아가면서 상대방의 드라군을 갉아먹으며 힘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때 변수를 줄 수 있는 유닛이 바로 리버와 하이템플러 같은 고급 유닛들인데요. 이 유닛들을 모아서 상대방을 잡아내는 것이 역시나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우선 초보자분들에게는 빠른 로보틱스 이후 리버를 운영하는 빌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빌드 오더가 프프전에서 좋은 이유는 어떠한 상황에서든 무난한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초반에 병력을 어느 정도 모아 수비가 안정적이고 옵저버를 빨리 확보해 상대의 기습 다크템플러를 대처하면서 상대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좋기 때문입니다. 비록 멀티가 조금 늦어지지만 셔틀과 리버를 빨리 확보하면서 중앙 dragoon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옵저버를 통해 상황을 지켜보면서 리버가 두 개 나온 이후에는 드라군을 앞에 벽을 세우고 리버가 뒤에서 긴 사거리를 이용해 적 드라군을 타격하는 진영으로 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종족별 기본 빌드 오더와 기초적인 포인트들을 알아봤습니다. 사실 스타크래프트의 진정한 묘미는 순간순간 발생하는 돌발적인 상황을 헤쳐나가며 전투에서 승리를 하는 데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빌드 오더는 개념을 정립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부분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빌드 오더를 순서대로 익힐 때부터 조금씩 다양한 응용 빌드 오더들을 연습해보세요. 자신이 연습한 빌드 오더가 실제 플레이에서 통하고 그걸 통해 승리할 때 여러분은 더할 나위 없는 짜릿한 감정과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